오늘 만도 이야기는 시간에 쫓기지 말자, 또 투쟁을 고민하자입니다. 실질적인 개별 교섭은 이루어지지 않고 만도지부의 노조활동 요구인 익산지회 사무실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마냥 난색을 표합니다. 우리는 철회노동자 12-28호 8월 9일 주면 주는 대로 받길 바라는 사측이라고 사측의 교섭 태도를 비판했습니다. 2012년 직장 폐쇄 이후 달라진 사측의 모습이죠. 사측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지지 않았다면 만도노조의 짝사랑으로 끝날 가능성이 커 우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2022년 교섭 국면은 쟁의행위 찬반투표 그리고 휴가를 넘기면서 노동조합과 사측의 본격적인 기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사측은 교섭 문화의 변화를 원치 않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 밀리면 10년 동안 쌓아온 관행이 한순간에 무너져 향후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달을 것이라는 위기감을 느끼는 듯합니다. 만도노조는 쟁의행위 찬반투표를 통해 조합원 동지들의 뜨거운 울분을 확인했고 이제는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도 밝힌 바 있습니다. 투쟁을 준비하는 자세야말로 교섭을 압박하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오늘 동지들의 함성은 정년 연장 얘기입니다. 완성차와 갑을오토텍의 경우 1년 더 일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만도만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임원들은 언제 그만둘지 모른다지만 정년을 훨씬 넘겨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올해 정년인 우리가 혜택을 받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후배들부터라도 정년 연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는 광고 문구도 있는데 더 일하게 해달라는 것이 선배님들께 할 말인가 싶습니다. 독일은 은퇴 후 연금만으로 세계 여행을 다니는 것이 일상이라지만 우리 현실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 정치적으로 투쟁해야 될 과제를 놓치지 않았나 반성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